군단은 우리의 세계를 폐허로 만들었고
온다, 온다.
아씨, 뭐야.
자랑스러운 우리 동족은 고향을 떠나야만 했다.
라짱 뒤로, 라짱 뒤로.
하지만 그들은 우리의 결속마저 끊지는 못했다.
딴 쪽이구나.
야, 건물 들어가자. 건물 들어가서 먹어야 돼.
애들 들어갔다, 건물 안으로.
Go go go. 갑니다, 갑니다, 저도.
우리는 신성한 칼라를 통해 모든 생각과 모든 감정을 함께 나누기 때문이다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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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어, 뭐야. 제트네. 아.
아, 괜히 들어갔다. 나 빠짐.
딸.
아, 피?
야, nice!
Nice, nice.
Nice!
오늘 우리는 되찾으리라. 우리의 고향과 우리의 유산을.
Nice! 우와! 우와. 야! 야, 있다. 니네 집에.
네. 알아요.
안녕하세요.
내가 라창 따라갈게. 오.
와.
와, 나 개딸피.
라창 갈게요, 제가.
안 돼.
넌 이제 끝장이다.
저 왔어요, 저 왔어요, 저 왔어요. 오.
나이스. 새끼가, 씨. 또, 또 온다, 또 온다.
아. 오케이, nice.
우와!
Nice, nice, nice.
우와! 이게, 이게 무슨 일이고!
Nice. 저 살려주세요. 저 살려주고, 저 살려.
나, 나 뒤질 것 같은데? 쏘고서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.
자기 실력에 자기가 깜짝 놀라는 거 싫어요?
싫어하지, 그럼, 엄마.
자기 실력에 깜짝 놀라는 유튜버가 있다. 꼬꾸로 삥빵 뽕뽕뽕이죠.
오, 있다, 있다, 있다.
아,
어디, 어디, 어디.
이쪽하고 이쪽에 있는 것 같아. 있다, 야.
맞네. 아니, 그걸,
그렇게 타고 들어가면 우리가 엄호, 엄호를 못하죠.
그걸 타고 들어가면 어쩌, 아, 저 들어가면 안 되는데, 아이씨.
아씨.
아, 양각 잡혔잖아, 이씨.
한 명 다운.
라짱 뒤로, 라짱 뒤로.
어?
야, 두 명 다운했어, 두 명 다운!
아,
한 놈만 잡으면 돼, 한 명만.
오.
아! 나 누웠다. 집 안에 들어갈게.
네.
아, 총알이 없네.
아.
총알 몇 발 필요해? 뭐 필요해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있어, 있어.
야, 개 잘했는데, 우리?
오케이, 이거.
들어온다. 밖에 있어.
아씨. 오케이, 자, 앞에 앞.
아,
어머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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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해.
하나 컷. 대장전. 나 너 살림? 형, 그거 막아야 돼.
알았어.
살렸고. 어, 바로. 알아.
어.
컷.
나이스! 야, 건물 들어가자.
딴 데구나.
건물 들어가서 먹어야 돼.
애들 들어갔다, 건물 안으로.
Go go go. 갑니다, 갑니다, 저도.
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
경량 확장탄이 없는데?
너 여기 다른 데.
아이씨, 큰일 났다.
힐 받고.
오케이.
오케이, 넉다운.
오케이. 저 새끼, 저기, 크랙, 크랙, 저 새끼 크랙. 가, 가야돼, 가야돼, 가야돼.
아, 누가 자꾸 문 닫는 거야?
아,
아이씨, 누, 누, 누가 닫았어, 자꾸. 아, 얘가 닫는구나. <laughs> 아, 누가 닫는 거야 했더니.
<laughs> 아니, 뭐, 뭐 양갈래로 퍼져서. 막 열 발밖에 없, 열 발밖에 없어?
어, 앞에 사람.
아씨.
하나 컷.
잡고.
아, 나 바로 들어간다.
어.
고고고고고.
어, 뭐야. 됐으네. 아.
아, 괜히 들어갔다. 나 빠짐.
딸.
나 피닉스 키트.
야, nice! Nice!
나이스, 나이스.
야, 나 킬 리더야. 미쳤어!
예.
아니야, 아니야, 피닉스 키트 쓸 거야. 냅둬.
어.
어?
어, 저, 어, 봤어, 우리 봤어.
아씨, 음파.
야, 바로 앞에 있다. 아씨.
어, 하나 크랙? 지금 핑 찍은 데 크랙이야.
한 명 다운.
어,
오케이, 오케이.
마젠타 바로 앞에. 다운! 아, 저 새끼, 저 새끼, 저기 딸피, 딸피.
heal pack 받고.
잡아야 돼. 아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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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하나 들어온다, 하나 들어온다. 하나 컷, 하나 컷, 하나 컷.
오.
들어온다, 들어온다.
나 왜 피니시 하고 있냐? 야야야, 잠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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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니시.
잠깐, 잠깐, 잠깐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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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나이스!
후!
아, 나 잘못 눌렀어. 피니시 왜 눌렀지?
피니시를 왜 눌러, 씨.
야, 여기 지켜야 돼, 지켜야 돼.
기다려봐. 피만 채우고, 피만 채우고.
후!
피 지금 다, 다 채워.
자자자자, 우리 아직 성공의 기쁨을 누리기 이릅니다. 우리 저쪽에
저쪽에, 저쪽에 하나.
세 분데?
저쪽이야?
한 명. 한 명 컷.
아, 이제 이제 링 카운트인데 이제 빨리
한 명 컷, 한 명 컷 했어.
한 명 컷이라고? 야, 이 대 일이야, 이 대 일.
어, 한 명 나.
이 대 일, 이 대 일. 돌아 들어가자. 아니다, 아니다. 저, 쟤 저기 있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자리 잡아.
우리 위치 좋아, 위치 좋아.
자, 자,
두 명인데? 나이스, 한 명.
우리가 빨리 들어가야 돼.
저 잡아라.
아!
어, 위에 있다.
어디 어디 어디
뭐야?
기다려봐.
아, 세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우리 위에 있어.
이거 삼각이야.
군데구나, 세 군데.
이거 삼, 이거 삼각이야. 이거 삼각이야. 건물 안으로 인석 들어와.
세 군데구나.
이거 건물 안으로 들어와.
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
한 명, 한 명 다운했는데, 아씨.
아니야, 아니야. 그거 어차피 상관없어.
그래, 건물 안에 있자.
어차피 이제 자기는 계속 줄어드니까 자기네들이 급할 수밖에 없어요.
아, 근데 저 위에 있는 애를 닦긴 닦아야 되는데. 기다려봐.
여기 보자.
우리 저희가 지금 이제 입구가
윗각에 하나 또 있다. 야, 너 저쪽 봐라.
아 오케이 들어온 애들
빤동아.
저 새끼,
볼게.
저쪽 보고 있어봐.
크랙, 크랙.
아니야, 저 봐. 우리 들어가면 안 돼요. 우리 들어가면은 다른 각.
딸피, 딸피, 딸피!
기다려봐. 나 스킬 씀.
다운!
형, 스킬 씀.
한 명, 한 명 어딨어? 위에 있다, 옥상에 있다, 옥상에.
아, 저, 저 위에 있어. 저 위에 있어. 옥상에 있어.
오 뭐야.
저건 신경 쓰지 말고. 옥상을 어떻게 잡냐, 야.
이걸 어떻게 올라가 올라
올라가자, 올라가자. 야, 올라가자. 이쪽으로 올라가자.
형, jump pad, jump pad.
올라가 있는데?
아, 아.
Jump pad.
하나, 둘, 같이 올라!
하나 둘 셋.
저기.
아, 뭐야, 뭐야, 뭐야.
아 나
아, 뭐야, 뭐야.
아, 뭐야, 이거. 튕기냐.
잠깐만 나 죽는다. 아우.
튕기냐, 이거.
아 왜 이래? 오우씨.
컷.
나이스! 우와!
우와. <laughs> 마무리 제대로
야!
이걸 먹네.
했다. 마무리 제대로 했다.
우와! 이게 무슨 일이야!
와, 마무리 제대로 했다.
와!
녹화 다 됐지?
다 됐어.
오케이, 됐어, 그러면.
와.
와, 씨. 와.
야, 형이 다 했네.
나 뭐야?
아.
딜 뭐야, 이거?
열아홉 군데 처치했다, 우리.
<laughs> 진짜?
그러니까.
어.